안녕하십니까, 윤미정 박사님.
네, 안녕하세요.
예, 요즘에 자취 혼자 사는 사람들이 많죠?
혼자 사는 사람들 많죠. 그래서 혼밥족들이라고 하잖아요.
예, 예, 혼밥족들을 위해서 우리가 혼밥족 스타일로 조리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러면 지금부터 가지를 한번 볶아보겠습니다. 네, 박사님. 가지 2개와 피망 넣고요. 네, 이거는 간장 넣고요.
두 수저 넣으신 건가요? 큰 수저로?
네. 네. 그리고 참기름 한 수저, 소금. 네.
기름은 안 넣으신 건가요?
참기름 넣었어요.
아,
참기름 한 스푼.
그러면 참기름으로 볶는 거군요.
원래는 들기름을 해야 되는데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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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자취하기 때문에 준비된 게 없어서, 준비된 게 없을 때 그냥 즉석에서 할 수 있는 거를 지금 하고 있습니다.
어,
그래서 물을 약간, 간장이 들어갔을 때는 탈 수 있기 때문에 물을 약간 넣어서 이렇게 볶아 보겠습니다.
음, 네, 음,
간장이 들어가면은 금방 탈 수 있어요.
네, 자취생 스타일로
예.
생수도 안 하고 그냥 쓰던 물로.
네. 생수가 있으면 좋죠. 간장, 제가 물을 넣었기 때문에 간장.
아까 간장에 두 수저 넣었는데 여기 하나 더 넣는 거군요.
예, 지금, 예, 하나 더 넣었어요.
아, 물을 넣으니까 이제 자글자글하니 붙지도 않고.
예, 자글자글하니. 예.
이게 다이소 5,000원짜리인데 이거 달라붙지 않네요.
어떤 게 5,000원이에요?
예, 예.
남배가요?
네.
아하. 남배 투제 좀 하세요.
네. <laughs> 아니, 이거는 자취생 스타일이기 때문에 자취생 스타일로 해야 됩니다, 이건.
<laughs> 네, 완전. 이거는 오늘 있는 양념이 요것뿐이 없었어요.
이 혼밥족들이 요즘에 늘잖아요, 혼밥족.
네, 그렇죠.
예, 혼자 지금 독거 혼자 사는 노인들도 많고.
네.
그런데 사실 이제 혼자 살다 보면은 뭐 이게 조리를 하기가 귀찮고 또 조리법도 잘 모르고 그러니까 그냥 라면이나 때우고 컵라면으로 때우는 사람들도 많거든요.
네. 네.
또 맨밥에다가 이렇게 먹는 분도 많은데 이렇게 아주 간편하게 할 수 있네요.
네. 아, 그리고 이제 자취생들 같은 경우에는 다양한 식품이 없기 때문에 예, 식품 하기로 해서 또 재료를 사러 가기도 어려울 수 있잖아요.
네. 음.
그럴 때는 집에 있는 재료를 사용해서 간단하게 해먹는 것도 괜찮죠.
예. 네. 네. 음. 음. 네. 그쵸.
네. 지금 현재 집에 있는 것은 가지하고 피망뿐이 없었어요.
음. 음.
네. 그리고 있는 것은 간장하고 참기름하고 소금이 있어가지고 요거로 이제 양념을 내서 해보겠습니다.
음. 음.
원래는 가지볶음 할 때는 양파도 넣고 또 파, 마늘도 넣고 또 빨간 고추, 또 파란 고추도 넣고 들기름, 간장, 고춧가루, 그 다음에 그 소금, 예, 넣고 하면 되죠.
음. 음. 네.
근데 자취할 때는 이렇게 간단하게 해 먹어도 맛있잖아요.
그쵸. 아니, 이렇게 벌써 냄새가 좋고 모양도 좋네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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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지금 앞으로 조만간 뭐 1인 가구가 50% 이상 될 거라고.
예. 아, 그렇죠. 예, 여기 혹시 그 물엿이나 뭐 있나요?
네.
설탕 있어요?
네, 거기 설탕 있네요.
아, 그러면 자취생들은 좀 달달한 걸 좋아하니까 예, 설탕 약간 넣겠습니다.
음. 네. 어느 정도 넣으신 거죠?
아, 반 스푼?
음.
예. 완전 이거는 자취생들을 위한 식사이기 때문에 예, 집에 있는 양념을 활용하는 거죠.
아, 오늘 밥은 그 서리태 콩밥을 하신 거죠? 흑미 콩밥.
네.
자, 흑미 콩밥이 어떤가 한번 구경 좀 할까요?
볼까요?
예. 오, 예, 한번 떠주시겠습니까?
와, 이거는 완전 흑미만 들어갔네요.
예, 흑미하고 서리태가 들어간 것 같습니다. 그죠?
와, 이게
한번 떠보실까요?
하얀 밥도 넣으면 좋았을 뻔했어요.
예, 밥이 없어서 그냥,
네. 이렇게 먹어보기는 처음이에요.
예,
와우.
서리태 뭐 한 3분의 1? 절반 정도에다가 쌀 3분의 1, 아, 쌀 절반 정도.
예.
1대1 정도로 섞은 거거든요.
예.
한번 드셔보시겠어요?
네.
엄청 맛있어 보이죠?
맛있어 보이는데 비주얼이?
예, 비주얼은 좀 그렇지만 막상 드셔보시면 엄청 맛있습니다.
네, 그러네요. 그래요?
예.
짜장면 같아요?
네.
이게 그 색깔이 지금 이게 흑미죠?
예, 예, 흑미예요.
흑미하고 검은 콩이잖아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제가 지금 짜장면 같다고 했잖아요.
예, 예.
예, 이게 그 채식으로 비건 채식 짜장면 할 때는 이렇게 흑미와 검은콩을 이용해서 춘장의 효과를 낼 수 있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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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그렇군요.
예, 그래서
그러면 다음 주에 우리 1인 그 혼밥족을 위해서 1인 혼밥족 짜장 한번 해보실까요?
좋아요.
네, 좋습니다. 그러니까 달라붙지도 않고 좋네요.
네, 네, 물을 넣어야 안 달라붙고 하죠.
음,
예.
어우, 엄청 맛있어 보입니다.
예.
혼밥 스타일.
얘가, 네, 혼밥 스타일.
네. 이게 이제 실용적으로 사실 필요한 거죠.
네.
이렇게 뭐 예쁘게 데코레이션 할 필요도 없고, 몸에 들어가서 맛있게 이제 들어갈 수 있게.
네.
네. 어떠십니까? 잘 익었나요?
익긴 익었는데요.
네.
이게
음.
가지가 싱싱하지 않다 보니까 양념이 많이 들어간 것 같아요.
네. 아, 가지가 한 일주일 정도 된 거거든요.
네, 한 1, 2주 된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이게 가지가 싱싱하면은 양념이 얼마 안 들어가도 되는데요.
음. 네. 네. 네.
이거는 가지가 싱싱하지 않다 보니까 흡수가 안 돼요.
네. 계속, 음, 음.
이 안에.
일단 실제로 이제 조리를 해서 한번 먹어봐야 되는 거군요.
예, 그렇죠.
제대로 간을 맞추려면.
네. 처음에 했을지라도 또 그 식품의 상태에 따라서 간이 잘 배는가 아니 안 배는 게 있기 때문에 최후에 이제 소금을 조금 더 추가할 수 있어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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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예. 이렇게 하고.
아, 간장을 먼저 넣고 소금을 나중에 넣는 겁니까?
이게 이렇게 끓을 때는 정확한 맛을 알 수 없기 때문에 약간 식었을 때 간장으로 간을 해주면은 제일 또 좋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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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처음에는 이제 소금으로 간을 한 다음에 그 다음에 간장으로 하는 거죠?
네.
예. 음.
저는 여기에 자취생들이 흔하게 있는 김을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네. 네. 네.
예, 지금 여기에는
불을 이제 줄이셨고요.
불을 줄였어요. 예, 불을 줄였는데 여기에는 지금 마늘도 없고 파도 없기 때문에 또 여기에 또 통깨도 없어요.
네. 네. 네.
예, 여기 자취생은 어떻게 총깨도 없네요.
음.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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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네요.
완전 리얼 자취 그 혼밥족 스타일입니다. 예.
예, 그래서 저는 그 조미 김 있죠?
네. 네.
김을 이렇게 넣어서 김으로.
아, 먹다 남은 김이네요. 어제 저녁에 먹다 남은 혼밥족의 김입니다.
예, 예, 혼밥족의 김이에요. 가지에 여러분들 보통 보면 김이 잘 안 들어가잖아요.
예.
근데 오늘은 양념으로 들어갈 것이 너무 없고 고명으로 들어갈 게 없기 때문에 완전 자취생 스타일의 예, 그런 가지 볶음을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피망은 색깔이 너무 가열을 많이 하면은 색깔이 변할 수 있기 때문에 예, 이제 퍼보겠습니다.
어우, 하나도 안 달라붙고 정말 잘 됐네요.
네, 잘 됐네요. 오케이.
네, 오늘의 식사는 서리태 흑미, 흑미 서리태, 그 다음에 또 이게 뭐죠?
가지 볶음.
가지하고 피망이 들어간 거죠?
예, 예.
피망, 김, 볶음. 그 다음에 이거는 뭐죠?
콩나물과 김 무침.
아, 콩나물 김. 이거 신선한 조합인 것 같습니다.
<laughs>
콩나물, 이 가지 피망 김 볶음은 좀 전에 봤는데, 이 콩나물 김 볶음에 대해서 잠시 설명해 주시죠. 조리법을.
아, 여기 자취하는 곳에 왔는데 콩나물뿐이 없는 거예요. 그리고 콩나물도 엄청 긴 거예요. 그래서 꼬리 부분을 제거를 했어요. 보통 꼬리 부분을 안 제거하고 드셔도 되는데 이건 콩나물이 워낙 긴데다가 또 싱싱하지 않은 상태였어요. 그래서 꼬리를 제거하고 깨끗이 씻어서 끓는 물에 데쳤어요. 예, 데치고 물기를 쭉 짰는데 여기는 고춧가루도 없고 통깨도 없는 거예요.
이거 혼밥족이니까.
예, 있는 거라고는 간장, 참기름, 소금이 있어서요. 저는 먼저 이제 소금을 넣고 간장은 약간만 넣고, 왜냐면 콩나물이 너무 검으면 이상하잖아요. 그래서 소금으로 간을 했어요. 그랬는데 딱 보니까 노랗고 하얀 콩나물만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순발력으로 자취생들이 있는 필수품이 조미김이잖아요. 그래서 김을 가위로 채 썰어서 함께 넣고 무쳤어요. 예, 여러분들 콩나물에 이렇게 김 들어간 걸 아마 처음 보셨을 거예요.
음.
예, 그런데 없을 때는 이렇게 순발력 있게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식사를 굶는 것보다는 또는 라면만 드시는 것보다는 이렇게 집에 있는 식재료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음식을 만드셔서 드시는 게 건강에 더 좋을 것 같아요.
음. 예, 제가 이제 삼위일체 채식법을 주장하는데 삼위일체 채식법에 근거하면 탄수화물, 단백질, 지방을 이제 콩류와 곡류로 보완을 했고요. 그 다음에 채소류로 파이토케미칼, 항산화제, 또 여러 가지 수용성 비타민 등등을 보완을 했습니다. 아주 완벽한 퍼펙트한 식사가 되겠네요. 오늘 식사를 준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